외국인 근로자도 근로기준법상의 보호를 받을 수 있을까? 외국인 근로자의 고용 등에 관한 법률은 외국인 근로자를 체계적으로 도입 관리함으로써 원활한 인력 수급 및 국민경제의 균형 있는 발전을 도모하기 위하여 2003년 8월 제정되었고, 이로부터 1년 뒤에는 해당 법률에 따라 정부가 인력을 구하지 못한 한국 기업에게 외국인 근로자를 합법적으로 고용할 수 있도록 허가해주는 외국인 고용허가제가 시행되었습니다. 정부는 제조업체, 건설공사업체, 농업, 축산업 등 일반 고용허가제 외국인 근로자에게 비전문 취업비자인 E-9 비자를 발급하고 있는데요. 이들은 외국인 고용법 제18조에 따라 입국한 날부터 3년의 범위에서 취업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동법 제25조 제4항은 취업활동 기간 동안의 사업장 변경 횟수를 2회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용자의 부당해고 등에 대하여 외국인 근로자도 근로기준법상의 보호를 받을 수 있을까요? 기본적으로 근로기준법은 속지주의를 원칙으로 합니다. 즉, 대한민국 영토 안에 있는 근로자라면 누구나 근로기준법의 적용을 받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이때 근로기준법상의 근로자란 직업의 종류와 관계없이 임금을 목적으로 사업이나 사업장에 근로를 제공하는 사람이므로 고용허가제를 통해 대한민국에 입국한 외국인 근로자라면 당연히 근로기준법의 적용을 받을 수 있으며, 내국인과 동일하게 사용자의 부당해고 등에 대하여 노동위원회에 구제 신청도 할 수 있습니다. 근로자는 E-9 비자를 받은 외국인 근로자로 사용자와 근로계약을 체결하고 해당 사업장에 입사하였으나 근로 시작 2달 만에 근로계약 종료 통보를 받게 되어 부당해고 구제 신청을 제기하였습니다. 이에 노동위원회가 해고가 존재하고 해고에 정당한 사유가 없어 부당하다고 판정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해당 사건은 사용자가 해고 사실을 부인하여 해고가 존재하는지 여부 및 해고의 정당성 여부가 주요 쟁점이 되었습니다. 구체적인 판단 근거는 다음과 같습니다. 가. 해고가 존재하는지 여부. 첫 번째, 사용자는 외국인 고용허가제를 통해 근로자와 근로계약 기간을 2023년 10월 19일부터 2025년 1월 25일까지로 하는 표준근로계약서를 작성하였음에도 회사 내부 지침이라며 근로자와 근로계약 기간이 1개월인 근로계약서를 두 차례 다시 작성한 점. 두 번째, 사용자는 근로자가 근로계약 변경 내용에 대해 이해하고 동의하여 서명했다고 주장하나 근로자는 변경된 근로계약서에 서명한 사실이 없다고 주장하고 있고, 신문회의에서 사무실 직원이 이것저것 서명을 받았는데 뭐가 뭔지 몰라 영어로 번역해달라고 했더니 일단 서명하면 나중에 바꿔준다고 했다라고 진술한 점에 비추어 사용자는 근로자와 근로계약서를 다시 작성하면서 제대로 된 설명을 하지 않은 것으로 보이는 점.
네 번째, 사용자는 외국인 고용법 및 출입국관리법에 따른 표준근로계약서 작성, 고용계약의 중요한 내용 변경에 대한 신고 의무를 준수하지 않았기에 변경된 근로계약 기간의 효력을 인정하기 어려운 점. 다섯 번째, 변경된 근로계약의 효력을 인정하기 어려운 이상, 사용자가 2023년 12월 18일자로 계약 종료를 통보하고 관할 고용지원센터에 당사자 간 자율합의로 외국인 근로자 고용 변동 등 신고를 한 것은 해고에 해당함. 나. 해고의 정당성 여부. 첫 번째, 회사의 취업규칙에는 수습직원에 대한 채용 취소 규정이 있으나 사용자가 근로자에 대해 수습직원 근무평가를 실시한 사실은 확인되지 않는 점. 두 번째, 사용자는 근로자에게 유효하지 않은 근로계약 기간에 근거하여 2023년 12월 18일자 근로계약 종료라고 통지하였을 뿐 정당한 해고 사유를 서면으로 통지한 사실이 없어 부당함. 초심의 판정단은 근로자가 평소 현장 업무에 스트레스가 심했으며 사용자에게 권고사직을 요청한 점 등에 비추어 사직한 것으로 보이고, 사용자가 근로자의 의사에 반하여 일방적으로 근로관계를 종료하였다고 볼 수 없으므로 해고는 존재하지 않는다고 판정하였습니다. 그러나 재심의 판정단은 당사자 간 근로관계 종료를 둘러싼 여러 사실관계를 비추어 보았을 때 1개월 단위의 변경된 근로계약 기간은 그 효력을 인정하기 어려워 사용자가 당사자 간 유효한 근로계약 기간 내 근로자에게 계약 종료를 통보한 것은 근로관계 단절의 일방적인 의사표시로 실질적인 해고에 해당하며 정당한 해고 사유를 서면으로 통지한 사실이 없으므로 부당하다고 판정하였습니다. 노무법인 로엔이 함께하겠습니다. 외국인 근로자 특성상 현장에서 의사소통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 구두해고 등과 관련한 분쟁이 종종 발생할 수 있는 바, 외국인 근로자 부당해고와 관련하여 전문가의 정확한 진단 및 도움이 필요하신 분께서는 노무법인 로엔과 함께 하시길 권해드립니다. 부당해고 구제 신청 전 꼭 해보세요. 노무법인 로엔이 직접 개발한 무료 해고 확률 계산기로 나의 부당해고 사건의 승소 확률을 알 수 있습니다. 자세한 방법은 해고 확률 계산기 사이트 파시블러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